자기야, 발렌타인 선물 가져왔어. 초콜릿보다 더 달고 다이아몬드보다 더 예쁜 거야. Keltec P seventeen. 네, 리뷰 시작하죠. 네, 잘 아시겠지만 제가 가진 이십이 long rifle 반자동 권총은 이 두 개죠. Ruger Mark three와 Browning Buck Mark. 둘 다 상당히 아름다운 총이고 상당히 정확하지만 문제 너무 무거워요. 그리고 또 제 아내 손에 너무 크고요. 해서 제가 항상 이해 못했던 것이 이 작은 총알을 쏘는데 왜 이렇게 총들이 다 무겁고 또 탄창을 열 발밖에 못 넣는지 좀 이해가 안 됐는데, 탄창이 열 발밖에 안 들어간다고 하면 저랑 같이 시합하고 놀기에는 너무 총알이 작죠? 해서 좀 고민을 했는데 제 친구 다니엘이 Taurus 티엑스 이십이를 저한테 한번 가져가서 리뷰를 해보라고 했고, 실제 해보니까 상당히 정확하고 기능도 좋고 아주 좋아요. 하지만 한 가지 문제는 이 손잡이가 너무 커서 제 손에는 괜찮지만 제 아내 손에 너무 큽니다. 해서 고민하고 알아보는 도중에 이 Keltec P seventeen을 알게 됐죠. 제가 정말 바라기에는 이 권총이 제 아내 손에 딱 맞고 기능에 문제만 없다면 아주 재밌는 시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리뷰를 시작하죠. 네, 케이스 마음에 들지만 손잡이 없는 게 좀 아쉽죠? 네, 영수증이죠. 이백십구 불 줬습니다. 그러면 한 이십오만 원 하죠. 네, 자물쇠 오고요. 이거는 쓰레기죠. 네, 총열에 suppressor를 달 수 있는 어답터가 따라왔고요. 거기에 사용되는 도구와 또 슬라이드와 사이트를 조절할 수 있는 앨런 렌치도 같이 하나 따라왔고요. 네, 열여섯 발짜리 탄창 세 개가 따라옵니다. 아주 마음에 들어요. 네, 당연히 비어있죠. 네, 정말 가볍고 거의 장난감 같은 느낌이 듭니다. 네, 척 보기에는 스트라이커 파이어 권총같이 보이지만 실제 이 안에 firing pin 대신에 해멀이 있습니다. 또 이 권총은 반자동이죠. 해서 P seventeen은 탄창이 열여섯 발 들어가고 챔버에 하나 들어가기 때문에 열일곱 발 들어갈 수 있다고 해서 P seventeen이라고 하는 겁니다. 네, 가장 먼저 가격을 말하면은 이백십구 불 줬고요. 그러면 한 이십오만 원이죠. 또 제가 좀 리서치 해봤는데 이 권총은 제가 원하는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아니, 제 아내가 원하는 거죠. <laughs> 네, 이 권총의 전체 길이는 육 점 칠 인치고요. 높이는 오 점 삼 인치고 폭은 일 점 이 인치고 총열 길이는 삼 점 팔 인치고 또 이 밑에는 액세서리 레일이 있고 이 위에 사이트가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앞에는 파이버 옵틱 녹색이고요. 뒤에는 다 조절이 가능한 겁니다. 또 한 가지는 옵틱 레디처럼 요 위에 나사 두 개가 있는데 이거는 옵틱 레디가 아니고 이 슬라이드의 일부입니다. 해서 이거 헷갈리면 안 되고요. 또 좀 특이한 것은 이 슬라이드가 요 위만 있고 요 뒤에만 있습니다. 해서 보면은 이렇게 움직였을 때 요, 요 뒤만 움직이죠?
그래서 이게 가볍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쉽게 작동이 되는 것 같고요. 이 슬라이드는 말이 안 될 정도로 너무나 부드러워요. 손가락 두 개만 갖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리합니다. 제 아내가 상당히 좋아할 것 같아요. 또 한 가지는 제 아내가 항상 쏠 때 엄지손가락으로 이 슬라이드 잡는 버릇이 있는데 이 총은 그 걱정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한 가지 문제는 잘못된 muscle memory를 만들었을 때는 다른 총을 썼을 때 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또 safety는 오른손 왼손 다 쓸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이 탄창 release도 오른손 왼손 다 쓸 수 있죠. 잘 아시겠지만 제가 이 밑으로 내리는 탄창 release 안 좋아하는 편인데 이거는 보면은 신기하게 상당히 잘 나오고요. 또 한 가지 제가 손, 손이 큰 편인데 잡았을 때 이 그립 밑에 톡 튀어나온 게 있기 때문에 제 앵기 손가락이 딱 걸리기 때문에 탄창을 넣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. 또 뺄 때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. 또 요 앞에는 takedown lever인데 요거만 밑으로 내리면 요 슬라이드가 뚜껑처럼 그냥 툭 빠진다고 합니다. 또 fire indication인데 이렇게 보면 요 안에 빨간색 보이죠? 바로 이것이 해머가 뒤로 꺾였을 때 빨간색이 보이는 겁니다. 이 권총의 무게는 영 점 칠 파운드라고 하고 삼백육 그램이라고 하는데 그 확인해 볼 거고요. 또 이 방아쇠 당김은 삼 파운드라고 하는데 확인해 볼 거고요. 또 이 권총은 총알 없이 dry fire 해도 안전하다고 합니다. 실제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이 모든 것이 다 있다는 것이 믿기 어려울 정도로 상당히 잘 만들어진 권총 같습니다. 하지만 약간 못생겼어요. 네, 실제 저는 가장 싼 이십이 구경 총알을 쏘죠. 이것은 Federal Auto Match고요. 이 총알만 잘 쏘면 저는 행복할 겁니다. 탄창이 얼마나 잘 들어간지 한번 보죠. 음. 네, 이 슬라이딩 손잡이가 없네요.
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nine, ten, eleven, twelve, thirteen, fourteen, fifteen, sixteen, okay, sixteen.
네, 열여섯 발 다 들어갔고요. 또 실제 그렇게 어렵진 않았지만 다른 이십오 구경 탄창처럼 여기에 슬라이딩 핸들이 있었으면 훨씬 편할 것 같습니다. 무게를 재볼까요? 권총만입니다. 네, 십일 점 팔 온스네요. 정말 가볍습니다. 그램으로 보면 삼백삼십오 그램입니다. 이 탄창 올리면 십이 점 팔 온스죠. 아직도 말도 안 되게 가볍습니다. 이 그램으로 보면 삼백육십삼 그램입니다. 내년 탄창 꽉 채운 걸 한번 해볼까요? 와우, 정말 가볍네요. 십사 점 칠 온스밖에 안 되고요. 그램으로 보면 사백십육 그램입니다. 정말 가볍습니다. 네, 방아쇠 확인해보죠. 어머니 감사합니다. 와우. 후. 네, 정말 말도 안 되게 가벼운데요. 이 방아쇠 당길 때 보면 조금 와서 워에 딱 걸리죠. 그게 거의 없어요. 하기 때문에 빨리 사격하긴 좋을 것 같은데 이 방아쇠 항상 워까지 왔다가 사격했던 연습하신 분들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. 리셋.
오케이. 네, 리셋은 좀 길고 좀 약하네요. 해서 그거는 마음에 안 듭니다. 네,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절대 삼 파운드 안 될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아마 이 파운드 아니면 이 파운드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확인해 보죠. 일 파운드하고 이 점 구 온스밖에 안 됩니다. 키로로 보면 영 점 오사 킬로그램이죠. 이렇게 방아쇠가 가볍다고 하면은 사격할 때 좀 조심해야 되죠. 하지만 발사되기 전에 방아쇠가 pre-travel가 꽤 있기 때문에 준비되기 전에 손가락만 안 들어가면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. 제 아내의 첫 impression은 총이 너무 가벼워서 장난감 같다고 했고요. 또 실제 이 총을 딱 잡아봤는데 자기 손의 느낌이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. 네, 이제 기능상 문제만 없으면 됩니다. Keltec이 이 가격에 이 권총을 만들었다는 게 좀 안 믿어지고요. 실제 저로서는 제가 원했던 모든 것이 이 권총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제 아내는 왼손잡이죠. 하기 때문에 이 권총이 상당히 좋고요. 또 실제 이 권총의 사이즈는 상당히 적당하기 때문에 웬만한 holster는 다 들어갑니다. 네, 이 holster는 벨트 안으로 넣는 holster인데 제 스프링필드 엑스디 나인 holster죠. 하지만 제 아내한테는 바깥에 찰 때 왼쪽으로 찰 수 있고요. 또 보면은 정확하게 딱 들어갑니다. 아주 좋아요. 또 만약에 제가 써야 된다고 했을 때는 제 글락 나인틴 holster죠. 정확히 들어갑니다. 아주 좋아요. 네, 이렇기 때문에 탄창을 더 사야 된다든지 아니면 holster를 더 구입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아주 좋았어요. 일 점 이공, 일 점 공칠, 일 점 공사, 영 점 구칠, 영 점 구구,
어, 빨랐다.
영 점 구구, 영 점 구오, 영 점 구이, 영 점 팔육, 영 점 팔팔, 이 점 칠오, 이 점 이칠, 이 점 삼사, 삼 점 사구. 와우. 이렇게 세이브.
와우.
세이브. 깔끔하다. 한 발 딱 차서 떨어져.
진짜 확실하다.
십이 점 오삼.
십 점 팔팔. 와. Not bad. 네, 피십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요? 아주 정확하고 기능 상당히 좋고 전혀 문제가 없었죠. 또 온 식구가 이 총 가지고 연습하고 재밌는 사격하기에는 아주 완벽한 총입니다. 하지만 두 가지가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, 첫 번째는 방아쇠죠. 이 방아쇠를 당겼을 때 이 워가 거의 없기 때문에 살짝만 당기면 그냥 꽝 하고 나갑니다. 해서 정확하게 사격하기는 좀 힘들었지만 또 그 반대로 steel target을 빨리 쏘기에는 아주 좋았습니다. 네, 두 번째 이 탄창이죠. 실제 다른 이십이 구경 탄창은 여기 guiding slide가 있어서 그냥 당기면서 탄환을 넣으면 문제가 없었는데 이것은 그것이 없어서 약간 불편하긴 했지만 열다섯 발 넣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. 네, 다음엔 당연히 현재 가장 좋은 열일곱 발짜리 이십이 구경 반자동 권총 두 개를 비교하겠습니다. 토러스 티엑스와 Keltec P 십칠이죠. 기대해주세요.